매일같이 공원 벤치에 앉아 허공만 바라보는 할아버지가 있었다. 사람들은 그가 치매에 걸렸다는 걸 알고 있었고 아무도 말을 걸지 않았다. 그런데 이상한 건 그 옆에는 항상 같은 강아지 한 마리가 있었다. 작고 초라한 믹스견. 누가 준 적도 없는 목줄을 차고 있었고 할아버지가 벤치에 앉으면 항상 옆에 누웠다. 사람들은 그 강아지를 치매 할아버지의 유일한 가족이라 불렀다. 할아버지가 길을 잃으면 그 강아지가 앞장서서 집까지 데려갔고 밤이 되면 두 눈을 뜨고 할아버지 옆을 지켰다. 그러던 어느 날 할아버지가 공원에서 갑자기 쓰러졌다. 사람들이 구급차를 부르려 했지만 강아지가 갑자기 짖으며 사람들 팔을 물기 시작했다. 처음엔 다들 놀라 달아났지만 곧 그 강아지가 할아버지 가슴을 앞발로 두드리며 울고 있다는 걸 봤다. 정확히 말하면 눈물을 흘리고 있었다. 응급차가 도착하고 할아버지는 병원으로 실려갔다. 며칠 후 결국 숨을 거뒀다. 가족도 친구도 없이 고요히. 그런데 문제는 그 강아지였다. 병원까지 쫓아와 며칠 동안 병원 앞에서 밥도 안 먹고 울었다. 그리고는 어느 날 사라졌다. 그로부터 한 달 후, 한 노숙자가 공원 벤치 아래에서 이상한 상자를 발견했다. 열어보니 오래된 앨범, 그리고 낡은 편지 한 장. 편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. 사랑하는 내 아들, 넌 어릴 때 병으로 세상을 떠났지만 난 너를 한순간도 잊은 적이 없단다. 내가 죽기 전 널 다시 한 번만 안아볼 수 있다면. 그 순간 경찰이 수사 기록을 뒤졌다. 수십 년 전 할아버지는 어린 아들을 잃은 후 정신이 무너졌고 그 뒤로 아무도 없는 집에서 혼자 살며 매일 아들 이름을 불렀다. 그리고 마지막에 밝혀진 사실. 그 강아지는 죽은 아들의 영혼이 깃든 존재였던 것. 할아버지가 죽자마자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. 그 강아지는 짖지 않았다. 그저 평생을 아버지 곁에 머물렀다. 사랑은 말보다 오래 남는 것.